우리 집 앞에 있는 나무인데 겨울이라 이제 낙엽이 다 떨어졌는데 올해는 도토리가 별로 없어서 여기 우리 집에 사는 다람쥐과 동물들이 나무에 붙어 있습니다. 먹을 게 별로 없어서 나무 껍질을 갉아먹는 건가, 아니면 지금 얼었던 나무에서 녹아내리는 물을 먹는 건지 확실치 않은데 뭘 먹고 있습니다. 올해는 참 도토리가 저 뒤에도 한 마리 있고 요 아래도 이제 한 마리가 와가지고 올라가려고. 오늘은 <clears throat> 우리 집 앞에 나무에 달라붙어 있는 이 다람쥐들의 겨울나기 이 모습을 찍어봤습니다. 이 나무 하나에, 오래된 나무 하나에 지금 달라붙어서 다 이렇게 겨울을 나고 있는데, 얘네들 집은 저쪽에 있는 아주 큰 나무입니다. 뭔가를 지금 뜯어 먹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먹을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힘든 겨울, 어려운 상황이지만 잘 이겨나가기 바라며, 그럼 또 안녕히 계십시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